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누가 왕이 될 상인가? 반도체 전쟁의 서막을 연 엔비디아 지피유. 그 중심에 한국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죠. 엔비디아가 선택한 최고의 파트너, HBM 시장의 절대 강자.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돈은 하이닉스가 훨씬 더 잘 벌고 공장 규모나 기술력도 앞서는데 왜 시장에서 매겨지는 성적표인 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알은 미국 기업 마이크론의 절반 수준에 불과할까요? 오늘은 하이닉스가 왜 마이크론보다 저평가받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 하이닉스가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다면 그 가치는 얼마나 치솟을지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생산량과 점유율 비교. 먼저 팩트부터 체크해보죠. 생산 규모와 시장 점유율입니다. 디램 시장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점유율은 약 삼십이 퍼센트로 세계 이 위입니다. 마이크론은 약 이십삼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삼 위죠. 웨이퍼 생산 능력만 봐도 차이가 극명합니다. 하이닉스는 월간 약 사십오만 장 이상의 웨이퍼를 찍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췄지만 마이크론은 삼십만 장 중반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먹거리인 HBM 점유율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하이닉스는 HBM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며 엔비디아의 핵심 공급망을 꽉 잡고 있습니다. 반면 마이크론은 이제 막 오에서 십 퍼센트 수준에서 추격을 시작한 단계죠. 단순히 덩치만 큰 게 아니라 알짜배기 시장을 하이닉스가 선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용인의 거대함과 마이크론의 분산 공장의 규모는 곧 미래의 자신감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경기도 용인에 짓고 있는 반도체 클러스터를 보십시오. 약 백이십육만 평 부지에 백이십조 원이 투입됩니다. 단일 부지로는 세계 최대 규모 중 하나죠. 여기에 이천 엠십육, 청주 엠십오엑스까지 더해지면 하이닉스의 생산 능력은 마이크론이 넘볼 수 없는 수준이 됩니다. 물론 마이크론도 미국 아이다호와 뉴욕에 대규모 투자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제 막 땅을 고르거나 건설 초기 단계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완성된 생태계와 숙련된 인력을 보유한 하이닉스의 K 반도체 벨트와 비교하면 생산 효율성 면에서 하이닉스가 우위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왜 마이크론이 더 비싸게 거래될까? 자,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이렇게 다 잘하는데 왜 피이알은 마이크론이 이십 배를 넘나들 때 하이닉스는 팔에서 십 배 수준에서 허덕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Korea discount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한국 시장 특유의 보수적인 valuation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장의 성장성 기대치입니다. 마이크론은 미국 기업이라는 이유만으로 전 세계 자본이 몰리는 나스닥의 프리미엄을 누립니다. 미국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 지원도 한몫하죠.
투자자들은 하이닉스가 현재 일 등인 건 인정하지만 미래의 확장성은 미국 본토에 공장을 짓는 마이크론이 더 클 수 있다고 오해 아닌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나스닥에 상장한다면? 사백조의 시나리오. 만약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당장 미국 증시에 상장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문가들은 하이닉스가 마이크론과 동일한 PER multiple만 받아도 기업 가치가 두 배 이상 뛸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현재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약 백삼십조 백오십조 원 수준이라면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삼백조 원에서 사백조 원까지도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실제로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보십시오. 대만 증시보다 미국 에이디알 주식 예탁증서 가격이 훨씬 높게 평가받으며 기업 가치를 re-rating했습니다. 하이닉스 역시 최근 자사주를 활용한 미국 상장을 검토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주가를 띄우기 위함이 아니라 마이크론에 뒤처진 valuation 제값을 찾으려는 절박한 선전포고와 같습니다. 제값을 찾아가는 과정 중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마이크론보다 더 많이 만들고 더 앞선 기술력을 가졌으며 더 큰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숫자로 증명된 실력은 이미 세계 최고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시장의 정당한 평가입니다. 미국 상장 검토는 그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저평가된 대한민국 반도체의 자존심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과연 마이크론을 넘어 사백조 시대를 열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